세계박람회 유치기원 캠페인은 신세계 센텀시티와 함께합니다. 웨딩의 모든 것! 육천 평 규모 더블유 웨딩시티에 다 있다. 이번 주말 광일동 더블유 웨딩시티에서 개최되는 행사에 예비 신랑 신부님을 초대합니다.
<laughs> 두리번 두리번.
안전한 독립상담 공간과 무료 관리 서비스는 물론 드레스, 스튜디오 체험, 웨딩 컨설팅 여덟 개사 비교 상담까지 한 번에.
바보네. 노래 틀고 나가야지.
예물, 허니문, 한복, 혼수용품 등 삼십 개사 브랜드 입점. 본 행사는 케이엔엔이 후원하고 더블유웨딩 네트워크스가 주관합니다. 부산 백오 점 칠, 양산 팔십팔 점 오, 창원 김해 거제 구십 점 구, 진주 구십팔 점 칠 메가헤르츠, 케이엔엔 러브 에프엠입니다. 케이엔엔 러브 에프엠에서 아홉 시 삼십 분을 알려드립니다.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사랑도 해봤으면서 잊지를 못하니 이 나이 먹고 뭐
아이 참. 여러분 다시 들어오세요. 환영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아마 너를 사랑하는 일은 안 했을 텐데.
했길래.
그날 밤 그 카페만 안 갔다면 우리 서로 마주칠 일도 없었을 텐데. 날 보면 미소 짓는 널 보지 못했다면 내 맘이 흔들리지 않았을 텐데. 전화번호만 주지 않았다면, 그래 그랬다면 그날 밤이 끝이었을 텐데. 그때 왜 그랬을까? 전화 왜 받았을까? 어설펐던 네 고백이 왜 나 설레었을까? 그때 왜 그랬을까? 왜 또 기대했을까? 나를 잡던 거친 네 손이 왜 따스했을까? 모든 걸 처음으로 되돌리고 싶어. 그럴 수 없는 초라한 내 꼴이 슬퍼. 사랑하지 말걸, 사랑하지 말걸. 또 한 번 사랑 때문에 너무 아파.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이 나이 먹고 대체 뭐 했길래? 이 나이 먹고 대체 뭐 했길래?
사랑도 해봤으면서 아팠으면서 변한 게 없어 나.
엄마,
아직도 사랑 앞에 눈물을 흘려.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얼마나 눈물 흘리면 괜찮길래,
이 나이 먹고 대체 뭐 했길래?
밤이 보세요.
아직도
바보처럼 너를 잊지 못해.
왜 잊지를 못하니,
엄마 인사하세요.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시간은 아주 빨리 지나가 버려. 내 시계는 빈티지가 돼버렸고 지금도 그날을 걸어. 스물여덟 아직 어려워. 네가 만든 버릇 여덟 여전히 찍고내 인증 포토.
엄마 사랑해.
이제 떠는 내 친구들도 널 묻지 않는 스탠스. 이름도 까먹은 듯해. 문득 근데 우리 위해 떠난단 말 난 그 위에서 I cannot understand. 만약에 말야 우리가 time travel 처음 만난 그 카페로 돌아간다면 그때도 같은 선택을 할지. 너는 미소와 같이 또 내게 다가와 사랑할지.
밤이,
만약에 말야 우리가 time travel 그날로 돌아가서 내가 널 잡는다면 그때 넌 어떤 선택을 할지.
밤이. 자, 이제 가 있으세요. 인사했으니까.
너의 눈물과 같이 또 내 손등 사이로 떠나갈지.
다영이 언니한테 가세요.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출발! 다영이 언니한테 가세요.
이 나이 먹고 대체 뭐 했길래.
출발하세요. 출발!
뭐 했길래
밤이 하네.
이 나이 먹고 대체 뭐 했길래.
사랑도 해봤으면서 아팠으면서 변한 게 없어 나.
안녕. 귀여워.
아직도 사랑한다 눈물 흘려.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왜?
이 나이 먹고 대체 뭐 했길래.
얼마나 눈물 흘리면 괜찮길래
어, 귀여워.
아직도
바보처럼 너를 잊지 못해.
왜 잊지를 못하니 이 나이 먹고 뭐
아, 귀여워.
괜히 사랑해서 이별하고
했길래
우리 밤이 가요.
이별해서 아프고 너무하고 후회하고 눈물 흘리고 아직도 이 나이 먹고 이것밖에 안 돼.
너무 귀여워요.
그렇게 겪어봤으면서 맘처럼 잘 안 돼.
안 돼 내 맘대로 머리와 맘은 반대.
근데 우리가 방을 따로 팠잖아요. 근데 그 전에 있던 방은 있긴 있어요.
파란색 추억을 칠해 그 위로 주황 기억을 뿌려 천장에. 그려놓은 우리 점차 희미해져 빈집 안에 난 계속 덧칠 철없이.
사랑만 믿고 살자길래 꼭 나만 사랑한다길래 사랑도 해봤었지만 아팠었지만 그대를 믿었어.
네 말이 모두 다 믿었어.
도대체 너는 어디 있길래 얼마나 눈물 흘리면 돌아올래.
대체 넌 어디서 뭐 했길래.
바보야
제발 다시 내게 돌아와.
왜 사랑을 모르니. 그 나이 먹고 뭐 했길래.
네, 매일 저녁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KNN 러브 에프엠 이혜리의 온나라디오 현재 시각 저녁 아홉 시 삼십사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사 부 첫 곡 미스에이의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로 함께 시작해 봤어요.
이천십 년에 발매된 여성 힙합 듀오죠. 미스에이의 타이틀곡이었는데 제목이 뜨끔하죠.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 노래 제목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이게 이 나이 먹고 뭐 했길래 아직도 사랑을 모를까라는 현실적인 가사가 담겨 있고요. 또 그런 감성으로 당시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죠. 그리고 슈퍼스타 K 출신의 정슬기 씨가 피처링을 맡기도 한 그 곡, 이 곡으로 사 부 열어봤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이 신청해 주신 곡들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 김혜수님께서 어, 이 노래 되게 오랜만이네요. 세븐의 와줘 신청해 주셨고요. 사사일일님께서 혜디님 앱으로 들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혜디님, 작가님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라고 하시면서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 신청해 주셨어요. 어, 이 두 곡 들어볼 건데 문자가 또 많이 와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사오육삼님께서 친구랑 방탄 콘서트 응모했는데 저만 됐어요. 저의 결과, 해태매의 결과는 어떻나요? 저도 됐죠. 저 솔직히 될 줄 몰랐거든요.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잠이 하도 안 깨서 잠을 깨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열어봐요. 그러면 막 둘러보기에 뭐 오늘의 운세 이런 게 뜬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심심해서 열어봤는데 거기에 그 오늘 행운의 시간이 네 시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또 잠결에 잊어버렸는데 오늘 저는 촬영하고 있어서 네 시 십칠 분쯤에 확인을 했는데 됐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어, 네 시가 행운의 시간이라 그랬는데 되긴 됐네 라고 생각하면서 진짜 신기하고 기분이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사오육삼 님도 축하드리고요. 공육오오 님은요. 오늘은 좀 쉬셨나요? 저도 몸이 좀 안 좋아서 먹는 게 힘들었는데 보내주신 누룽지 끓여 먹었어요. 고소하니 밥보다 잘 넘어가더라고요. 덕분에 잘 먹고 힘냈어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아프고 보니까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헤디도 아무리 바빠도 식사 거르지 말고 꼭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어디가 아프셨나요? 그래도 저희 선물이 힘이 된다고 하니까 기분이 조금 괜찮아지네요. 오늘이 지나고 나면 아픈 것도 좀 괜찮아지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선물 받아가시고 그게 또 힘이 됐으면 좋겠네요. 칠삼이칠 님은 늦은 출첵에 소녀 시절 추억곡으로 눈이 감길 듯한 피곤함도 사르르 녹는 것 같아요. 집에 막 도착해서 제일 먼저 라디오 켜서 온나 출석하고 늦게 출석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 시간도 좋은 노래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어, 그리고 또 귀여운 강아지 사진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엘리아는 이렇게 얌전히 사진도 잘 찍힙니다. 라고 귀여운 강아지 사진도 보내주셨고요. 어, 강아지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귀여운 존재가 있는지. 어쨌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어, 여러분의 신청곡 두 곡, 세븐의 와줘 그리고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 띄워드릴게요.
Yeah, yeah. 음, 참 많이 미웠어. 너의 모든 게 오래된 사진 속에 날 보며 웃고 성공의 표정들까지 차고 나는 내게로 돌아올 거라고 지겹게 너를 잊지 못하는 내가 더 미웠어. 이젠 다 잊을 거란 지킬 수도 없는 약속하고 너를 보낸 기억에 자꾸만 지쳐만 갔는데 yeah, baby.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아직 나를 사랑한다면 아직까지 난 그 자리에 널 기다리고 있어 yeah, yeah.
여러분 다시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미 다른 사랑한다면 벌써 나를 다 잊었다면 조금만 더 기다릴게 더 미워할 수 있도록 yeah.
의리의 온님들. 밤이는 안 물어요.
참 오래 지났지 네가 떠난 지 사랑한 기억은 다 처음부터 없었던 일처럼 모두 잊었어. 그런데 왜 이렇게
아, 귀여워.
나는지 너를 만나던 거리를 걸으면 또 힘이 든 건지. 이젠 다 잊었다고 웃을 수도 있단 말도 하고 yeah. 너의 기억 하나도 없다고 믿고 지냈는데 yeah, baby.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아직 나를 사랑한다면 아직까지 난 그 자리에 널 기다리고 있어 yeah, yeah.
안졸리나 혜리님 안녕하세요.
이미 다른 사랑한다면 벌써 나를 다 잊었다면 조금만 더 기다릴게 더 미워할 수 있도록 yeah, yeah.
하동님 웰컴 홈.
너는 없는데 벌써 떠났는데 너를 잊지 못하고 네가 꼭 돌아올 거라고 내게로 믿고 있는 걸 모르고서 모르고 널 다 잊었다 믿었나 봐. 난 아직 끝까지 널 미워 못하고 그리워만 하나 봐 yeah, yeah.
행복하게 살지 말아줘. 날 떠나 나를 떠나 더 힘들어져. 다시 내게 오고 싶도록. Baby, baby, baby. 언제라도 내가 생각나. 혹시 내게로 돌아올까봐. 언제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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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난 여전히 이곳에 널 기다리고 있어. Oh,
어, 당연정이에요.
oh, yeah.
해당 연도의 정 이런 건가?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꽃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가을이 오면 호숫가 물결 잔잔한 그대의 슬픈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지나온 날의 그리움 그대의 맑은 사랑이 향기로워요. 노래 부르면
내일 모레 구구절 아니에요?
떠나온 날의 그 추억이 아직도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 잊을 수 없는 님의 부드러운 꽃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길을 걸으면
몰라 몰라.
흘러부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푸드런 꽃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노래 부르며 떠나온 날의 그 추억이 아직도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 잊을 수 없는 님의 부드러운 꽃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네, 노래 들어봤습니다. 다음 노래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이유 노래를 세 분이나 신청해 주셨어요. 미스터 쭈님께서 아이유 매일 그대와 신청해 주셨고요. 빙구님께서는 또 다른 노래 애타는 마음 신청을 해주셨고, 이삼육삼님께서는 아이유 곡 중에서 최애곡을 들려주세요 해주셨는데, 제 노래, 제가 이제 좋아하는 아이유 노래 중에 하나는 Unlucky라는 노래인데 세 곡 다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어, 매일 그대와 가장 먼저 온 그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일공사오님께서 어, 힘내세요 하시면서 신청해 주신 김정은의 프로포즈까지 들어볼게요.
매일 그대와
순아님 감사합니다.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매일 그대와 도란도란 둘이서 매일 그대와 얘기하고파 새벽비 내리는 거리도 저녁 노을 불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공숙님, 안녕하세요.
아, 매일 그대와 밤의 품에 안겨 매일 그대와
갑자기 반갑다고요?
잠이 들고파 매일 그대와.
언니, 티비 쪽에 탁현화라는 작가님이에요?
어, 어.
무슨 프로 하시는 분이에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생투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
지금도 계세요?
없을걸?
아, 안 계세요?
어, 왜?
아, 일락쌤이 여쭤보길래.
어,
지금 안 계시는가, 티비 쪽에?
새벽비 내리는 거리도 저녁 노을 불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지금 없을 거야. 내가 다음 노래 들고 나올게.
아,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오늘 분위기 정말요? 제가 잘 안 입는 옷이긴 한데.
매일 그대와 진짜 잠이 들고파.
오늘 아침에 너무 귀찮았어요. 그래서 아시죠? 여성분들은 귀찮을 때 입는 게 원피스라는 거.
매일 그대와 엄청 얘기하고파 정말 매일 그대와
어, 수다님 감사드려요. 케네네 라디오 계속 들어주시네요.
매일 그대와.
그분 많이
나를 못 본 척 피해가면서 안절부절하지 마. 원래 조용한 성격인 거니 여자가 금방 답답해. 먼저 프로포즈하기에 내 자존심이 날 허락지 않아. 넌 먼저 얘기를 왜 못하니? 마음에 없는 거니 용기가 없는 거야. 어떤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 너다운 행동일 뿐이야. 무슨 말을 먼저 할까 망설이지 마.
하자님 안녕하세요. 장조플레이님 안녕하세요.
네가 먼저 고백해야 돼.
저는 변경한 거 잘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번 주말 뉴스 제가 합니다.
나를 못 본 척 피해가면서 안절부절하지 마.
응? 해가 가장 많았네?
원래 조용한 성격인 거니 여자가 금방 답답해. 먼저 프로포즈하기에 내 자존심이 날 허락지 않아. 넌 먼저 얘기를 왜 못하니? 마음에 없는 거니 용기가 없는 거야. 어떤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 너다운 행동일 뿐이야. 무슨 말을 먼저 할까 망설이지 마. 네가 먼저 고백해야 돼.
귀엽죠, 우리 밤이. 밤이 귀엽죠, 밤이.
어떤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 너다운 행동일 뿐이야. 무슨 말을 먼저 할까 망설이지 마.
피트스탑.
네가 먼저 고백해야 돼.
재범 달려가? 그게 재범 달려?
어떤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 너다운 행동일 무슨 말을 먼저 할까 망설이지 마.
번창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
네가 먼저 고백해야 돼.
네, 한 주 중에서 가장 피곤하다는 수요일 여러분 어떻게 보내셨나요? 온나와 함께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노래는요. 오팔육팔 님께서 신청해 주신 서연의 여름 안에서 이 곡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나라디오 매일 저녁 여덟 시 오 분부터 밤 열 시까지 KNN 라디오 러브 에프엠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또 유튜브 생방송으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청곡과 문자 참여 샵 일공오칠, 단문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헤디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밤이 좋은 이유 이혜리의 온나라디오. 내일도 다 들어 온나.
언제나 거울 보면이 여기 지금 내게 시작되고 이렇게 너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오, 내 기분만큼 밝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들이 내게 다가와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어, 맞아요. 태풍이 하나 더 있다고 하던데.
하늘이 우리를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바람이 좋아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같은 시간 속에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난 좋아. 행복한 미소에 네 얼굴 날 더 이상 무얼 바라겠니.
밤이는 안 짖어요. 우리 밤이는 짖으라 해도 안 짖고.
여기 이렇게 사랑하고 있어.
그지? 올 수도 있다. 생성되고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하늘을 우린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아름다운 자연의 품속으로 케이엔엔 문화관광 레인보우 트레킹이 팔월 십이일부터 매주 화요일, 금요일에 출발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초원과 별빛이 쏟아지는 밤하늘, 낭만을 느낄 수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